예, 안녕하세요. 김영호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기간제 근로자의 차별 시정에 대한 시정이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저희들이 뭐 부당해고를 당했다. 그럼 부당해고에 대한 구제 신청을 제기를 하죠. 그때 노동위원회는 이게 구제이익이 있어야 돼요. 구제이익이 없으면은 이걸 판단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기간제 근로자가 합리적인 이유가 없이 차별을 당했다. 이때 노동위원회에 이 시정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시정의 이익이 또 있어야지만 판단해 줍니다. 과연 이 케이스가 시정 이익이 있는 건지 아닌지가 다퉈진 뭐 그런 사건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판례를 볼까요? 자, 이런 케이스죠. 간략하게 요약을 하게 되면 차별 시정을 이제 요구를 한 겁니다. 노동위원회에 신청을 했는데 차별에 대한 시정 절차 진행 도중에 근로계약 기간이 만료가 돼버렸어요. 그럼 근로계약 기간이 끝났으니까 차별에 대한 시정 이익이 소멸하는 거 아니냐. 자, 이게 다퉈진 그런 사건입니다. 뭐 다른 사실관계는 생략하고요. 시정이익이 있는지에 대해서만 포커스 맞춰가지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운전학원에서 기간제 강사가 주장하는 바로는 기본급이나 연장수당, 상여금, 차량유지비, 애경사비, 성과급 이런 것들이 차별을 받고 있다. 이걸 주장한 거죠. 자, 나한테 왜 이걸 차별하고 있습니까? 차별을 이제 시정을 해야겠다. 그래서 차별에 대한 시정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차별 시정 신청을 한 다음에 10월 10일자로 시정 신청을 했는데 계약기간이 끝나버렸어요. 2012년도 11월 4일자로 계약기간이 만료가 됩니다. 뭐 지노위, 중노위를 거쳤는데, 자, 행정법원에서 하는 얘기가, 이거는 계약기간이 이미 끝났지 않냐. 끝났으니까 이에 대해서는 차별에 대한 시정을 신청해야 될 실익이 없는 거다. 이건 시정이익이 아예 없는 케이스입니다. 자, 이거를 법원에서 이 판결을 내리게 됩니다. 이제 나오는 문제가 이런 거죠. 과연 기간이 끝나게 되면 계약직 근로자에게 이 차별을 시정해야 될 이익이 없는 거냐 이거죠. 자, 이건 어떤 그 내용이 떠오르는가 하면, 우리가 부당해고에 대한 구제 신청을 제기했을 경우에 계약기간이 그 구제 신청을 할 그 당시 혹은 구제 절차 도중에 끝나게 되면 구제 이익이 없다라 보고 있어요. 부당해고는 근로자의 지위를 보장하기 위한 것이 이 목적인데 이미 계약기간이 끝났으면 그런 실익이 없는 거다. 구제 이익이 없는 거로 보고 있거든요. 그럼 차별도 동일하게 계약기간이 끝나게 되면 차별에 대한 시정이익이 없는 것으로 봐야 되는 거냐. 이게 하나 문제가 되고, 나머지 것들은 다 차별에서 나올 수 있는 일반적인 법리입니다. 과연 차별적 처우가 있는지를 어떻게 판단할 거냐? 과연 이 차별에 합리적인 이유가 있는 거냐? 이 판단 기준은 차별에 관한 판례에서 계속 나오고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여기서 이 판례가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내용은 계약기간이 만료가 됐을 경우에, 자, 이에 대해서 차별을 시정해 주세요. 이걸 신청할 이익이 있는 거냐, 이 문제입니다.
어떻게 봤을까요? 차별을 시정 신청할 이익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거는 부당해고와 다른 거예요. 부당해고는 왜 계약기간이 끝났을 경우에 이 구제이익이 없다라 보는가 하면, 부당해고는 목적이 근로자의 지위를 회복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근로자의 지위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계약기간이 끝나면은 근로자의 지위를 회복할 가능성이 사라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제이익이 없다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시정이익은 단순하게 계약기간이 만료가 됐다는 이유만으로 시정이익이 소멸하는 거냐? 그렇진 않아요. 왜 그런가 하면 차별에 대한 시정이익은 내가 근로자 지위를 회복하겠다, 이게 목적이 아닌 겁니다. 계약기간 자체를 보장하겠다, 이게 목적이 아닌 거예요. 단지 내가 받았던 차별을 시정하겠다, 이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설사 계약기간이 만료가 됐다고 하더라도 그동안 받은 차별에 대해서는 내가 다시 시정 신청을 해서 요구할 수 있는 거죠. 자, 이거는 원래 기간제에 대한 차별 처우의 시정 목적이 불합리한 차별을 바로잡겠다, 근로조건 보호를 강화하겠다, 이게 목적인 것이지 나의 근로자로서의 지위를 보장하겠습니다, 이게 목적이 아니니까 계약기간이 만료가 됐다고 하더라도 시정이익은 소멸되지 않습니다. 이게 우리 판례 시각입니다. 자, 이제 비교 대상이 돼야 되겠죠. 그죠? 차별로 인정되기 위해서는 기간제 근로자와 동종 유사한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 기간에 정함이 없는 근로계약을 체결한 근로자가 존재를 해야 됩니다. 자, 이거 어떻게 판단한다고요? 이게 명시가 된 업무 내용이 아니고 근로계약이나 지역규칙에 근로자가 실제 수행해온 업무를 기준으로 판단하겠다. 다소 이제 업무 범위나 책임, 권한 등에서 차이가 있다고 하더라도 주된 업무의 내용에 본질적인 차이가 없으면 동종 유사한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 거다. 이게 이제 판례 시각입니다. 차별적인 판례 법리는 지금 뭐 동일하게 이런 판례가 등장하고 있죠. 합리적인 이유가 있는지는 어떻게 판단할까요? 혹은 이제 불리한 처우라고 하는 것은 뭐 불이익 전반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제 근로조건 등에서 기간제 근로자와 비교 대상 근로자를 다르게 처함으로써 발생하는 불이익 전반이 불이익 취급이 되는 것이고, 이 불리한 처분에 대해서 합리적인 이유가 없다. 이 케이스는 아예 다르게 처할 필요성이 없는데 다르게 처하고 있는 겁니다. 혹은 다르게 처할 필요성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방법이나 정도 등이 적정하지 않다. 이게 합리적인 이유가 없는 경우죠. 그럼 합리적인 이유가 있는지를 판단을 해야 됩니다. 어떻게 판단해야 될까요? 자, 문제가 된 개별적 처우의 내용 및 사용자가 불리한 처우의 사유로 삼은 사정을 이걸 기준으로 해서, 자, 불리한 처우의 내용과 사용자가 그런 불리한 차별적 처우의 사유로 삼은 사정, 요걸 기준으로 해서, 좀 이 판례에서는 기준에 대한 것들을 이 과거 판례보다는 조금 더 제시를 더 하게 됩니다. 이제 급부의 실제 목적, 고용 형태의 속성과 관련성도 보겠다는 거죠.
이제 업무의 내용, 범위, 권한, 책임 같은 것들은 과거 판례에서도 등장하고 있는 그런 판단 기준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노동의 강도, 노동의 양과 질. 자, 이것도 이제 이 판례에서 좀 등장하고 있는 그런 표현이에요. 이 판례는 합리적인 이유가 있는지에 대한 판단 기준에 대해서 이제 판단 기준을 약간 더 다른 그 요소를 좀 등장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임금이나 그 밖의 근로조건 이런 요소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판단해야 된다. 이게 판례 시각입니다. 자, 오늘은 뭐 다른 내용보다도 과연 계약 기간이 끝났을 경우에 차별에 대한 시정이익이 있는 건지 거기에 대한 것들을 중심으로 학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판례 강의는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